자, 그럼 여기에서 다시 당선이 유력한 후보 한 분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성남 분당갑 보궐선거에 출마한 안철수 후보가 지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셨습니까?
예, 어, 먼저 아직 개표가 진행 중이긴 합니다만 사실상 당선이 어, 확실한 것으로 보고 먼저 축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어, 이제 오랜만에 다시 이제 국회로 돌아오시고 어, 앞으로 의정 활동을 하시게 될 텐데 어, 이번에 어, 지역 구민들이 우리 안철수 후보님을 선택한 의미, 어, 역사적 의미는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어, 이곳이 어, 분당이 일기 신도시 지역입니다. 그리고 또 어, 판교 아이티 밸리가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 따라서 저 분당갑 주민분들이 어, 여러 가지 재건축 문제라든지 교통 문제라든지 그리고 또한 어, 지금 한국의 실리콘밸리로 불리고 있습니다만 좀 더 세계적인 수준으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어, 그런 역할들을 기대하신다고 생각합니다.
어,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는 뭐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의 의미도 있지만 어, 지난 윤석열 정부 인수위원장으로 또 활동을 하셨고 어, 그동안 대선 후보로도 여러 차례 나오셨기 때문에 좀 더 큰 정치적 역할, 어, 앞으로 국민의힘에서 어떤 정치적 역할을 할 것인가 이런 쪽에 어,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뭐 당장 이제 지역구로 오셨으니까 지역구 활동이 급하시겠습니다만 앞으로 정치적 국민의힘에서는 어떤 역할을 하실 계획이신지 좀 먼저 어, 좀 밝혀주시죠.
예. 예, 어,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어, 국민의힘이 좀 더 많은 국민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지지 기반을 더 넓히는 일에 공헌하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또 어, 윤석열 정부가 성공을 해야지 대한민국이 성공하고 또 국민들이 성공한 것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서 어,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할 수 있는 어, 그런 일들을 하려고 합니다.
어, 지금 이 분당 갑자리는 김은혜 후보가 지금 어, 나가서 이 자리로 지금 오시게 됐는데 어, 물론 경기도지사 어, 예, 지금 누가 당선될지 지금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만 뭐 김은혜 후보가 조금 더 유리하다는 출구조사 결과는 나온 바가 있습니다. 만약에 김은혜 후보가 당선이 되시면 어, 김은혜 후보와 함께 어, 경기도 또 분당 발전을 위해서 여러 가지 하실 일이 많을 것 같은데 어, 지역 구민들 더 나아가서 경기도민 여러분께 약속한 공약 가운데 꼭 지키고 싶은 공약이 있다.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우선 저 사실, 어, 저는 저희 지역뿐만 아니라, 어, 경기도 또 인천, 서울에 이르기까지, 어, 수도권이 승리의 핵심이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총, 어, 마흔여섯 번의 지원 유세를 했습니다. 물론, 어, 김, 김은혜 후보와는 열네 번 정도, 어, 함께, 어, 지원 유세를 다닌 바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만약에, 어, 김은혜 후보도 당선되고, 어, 그리고 또 저희 성남시장도, 어, 국민의힘 신상진 후보가 당선이 되고 하면은, 어, 이 지역의 현안 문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기 신도시다 보니까, 어, 재건축이 지난 정부에서 묶어놔 버려서, 어, 여러 가지로 주민 불편들이 아주 심합니다. 또 교통 문제도 지금 지하철 삼 호선 연장, 팔 호선 연장, 지티엑스 A선 이런 현안들이 있는데요. 어, 이런 현안들을, 어, 모두 다 함께, 어, 해결하고 싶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좀 구체적이긴 합니다만 오늘 뭐 여쭤드릴 질문은 아닌 것 같습니다만은 어, 대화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시-, 일기 신도시 특별법, 어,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어, 용적률만 높인다고 해서 신도시를 이렇게 재개발할 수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특별법은 제정하시는 쪽으로 노력을 하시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정말 정확하게 지적해 주셨는데요. 제가 가진 그 문제의식도, 어, 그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용적률도 높이지만, 어, 거기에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살게 되면 여러 가지 인프라들, 그러니까 상하수도라든지 또는, 어, 교통이라든지 학교, 어, 이런 부분들까지도 모두 다 확장을 해야 되는 겁니다. 따라서 저는, 어, 민관 합동 협의회를 만들어서, 어, 함께 이 문제들을 논의하고 해결해 가려는, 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아, 앞으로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좀 더 좋은 의정 활동을 펼쳐나가시기를, 어, 기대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철수 후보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